방향 저건데?
145.
<laughs> 야, 양아야, 너 저거 맞아, 너 거.
양아 잡았어?
다 갔어, 다 갔어. 270 나온 거야. 260에서 250 이상 나온 거. 어떻게 쳐야 돼?
뒤에서 치는데 다운 것 같다가
어. 아, 그런 느낌? 어떻게 쳤어, 근데 지금?
너는
아, 그런 느낌. 아.
땡겼어.
아.
잘못한 거야.
왕프로 레슨이야,
저거 내가 많이 하던 건데. 그치?
어. 똑같은 놈 두 명 왔어, 지금. 도움이 안 돼.
내가 많이 하던 건데.
로운데. 도움이 되는 동반자가 하나도 없어. 여기 구룡.
트러블샷의 귀재.
아.
트러블샷의 귀재.
내리막 공보다 발보다 낮은 공 라인인데 어떻게 치는 겁니까?
아, 이런 거는요, 절대로 무릎을 굽히면 안 되고 바깥으로 서가지고
네. 아. 아. 네, 한번 보겠습니다.
신발을,
네. 여기 있고, 핀은 저쪽에 있어요. 자, 한번 볼게요. 라이가 굉장히 다리를 벌린 상태에서, 아, contact, nice contact.
아, 이런 거는 그렇죠. 이거죠. 트러블샷의 귀재.
그래, 많이 보니까
내리막을 끊어야 돼.
아니, 이거는 안 맞게.
마무리할게요.
아, 오케이, 마무리.
이렇게 치니까, 내가 본데 그냥 똑바로 가.
안 도망가지?
딴 데로 안 가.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러니까 세게 가도 아깝게 벗어나오고.
그래. 너 세타 이상 줄인다니까, 그거 무조건.
뭐 내렸어? 괜찮지?
어, 나이스.
잘 쳤다.
아, 잘 쳤다.
아, 갔다. 야마도 약간 페이드로.
어허.
방향 힘들어갔어?